유하! 유상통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드유수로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이제 시험 발표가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자, 많이 긴장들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오늘은 토요일인데, 오늘은 이제 좀 광명에 갈 일이 생겼습니다. 이제 광명에 <clears throat> 결혼식 축하를 해드리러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우리 그 계리직 최원재 멘토님이 오늘 결혼을 하신다고 연락이 왔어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또 그 결혼하시는 신부도 역시 함께 공부하셔서 함께 합격하시고 현재 계리직 공무원으로 근무 중이신 계리직 공무원 부부가 탄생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하객으로 참석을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주례를 요청을 받았어요. 아직 이게 주례설 나이도 아니고 그래서 참 망설였는데 또 부탁을 하시고 또 나름 또 뜻깊은 일이 될 것 같아서 수락을 했습니다. 수락을 하긴 했는데 이게 참 <laughs> 처음 하는 거라 너무 긴장이 돼요. 20년 넘게 이 사람들 앞에서 떠들면서 살아왔는데 또 오늘은 또 새로운 또 <laughs> 경험을 하게 돼서 많이 긴장되고 떨려서 오전에 청심원까지 사왔어요. 이 좋은 걸로. <laughs> 그리고 원래 이 대본 가지고 떠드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젯밤에 열심히 또 이렇게 대본도 썼답니다. 뭐 주례사는 짧게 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죠? 뭐 쓰기는 썼는데 이대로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짧게 간단하게 끝내고 올까 생각 중입니다. 자, 오늘 하여튼 뭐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위드유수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또 멘토 최원재님 여러분을 위해서 많은 또 도움을 주셨었잖아요. 그래서 함께 이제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서 위드유수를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다 된 것 같아서 광명으로 또 일찍 또 빠르게 늦으면 안 되니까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예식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광명 역사에 있는 예식장인데 막상 도착하니까 떨리네요. 내 결혼식도 아닌데 내가 떨리지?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열심히 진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진행한 그래서 기대를 해보겠고요. 자, 이어서 바로 오늘의 두 주인공이죠. 우리 신랑 신부님의 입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입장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예! 신랑과 신부는 앞으로 서로에게 잘 부탁한다는 마음을 담아 예를 갖춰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죠? 자, 내빈 여러분들께 신랑 신부와 양가 부모님을 대신해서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신랑 신부는 요즘 모두가 부러워하는 공무원 부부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부 미래가 저는 걱정되지는 않습니다. 아주 잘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신랑과 신부가 공무원이 되는데 조금의 도움을 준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신랑 신부가 앞으로 잘 살아가는 데 있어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을 세 가지만 드리려고 합니다. 신랑 신부는 잠시 서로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두 분에게 드리는 첫 번째 조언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가끔 유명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의 이혼 사유를 듣다 보면 성격 차이로 인해서 이혼을 했다라고 하는 기사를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세 번째, 서로의 부모님께 최선을 다하자. 두 분 꽃길만 걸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대사를 들어봤습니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무사히 결혼식은 끝났습니다. 실수는 크게 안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좀 버벅된 것 같아요. 이제 강의 다 끝나고 은퇴하면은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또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냥 하던 대로 강의나 열심히 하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두 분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정말 꽃길만 걸으시고 행복하시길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위드 유수 이걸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